어, 가끔 봐.
지숙이 언니가 오빠 안 돼.
나 알아. 술도 먹었어 우리.
맞아.
어.
술 먹었다고?
어. 지숙이가 원래 돈이 좀 있지 얘가.
아니 아빠가 금수저, 아빠가 회장님이야.
그지?
완전 잘 살아.
그러니까 얘 그때도 그거 막 방송에서 BJ들 주위에서 이렇게 금수저라고 얘기했는데 BJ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?
아니 진짜 금수저. 아니 뿡도
아직도 하잖아.
아니
그지?
있는
결혼하면 접을라 했는데 아직도 못했어.
결혼하자. 결혼하자. 접자. 너 접어. 너 접고 나는 할게.
아 언니 그렇게 하면 설레어한다고. 오빠 지금 몇 살 됐어?
나 다섯. 나 다섯이야.
와 오빠 진짜 거의 안지 10년 된 것 같아. 오빠가 오빠 아니야.
아니 근데 나 10년 전에 오빠 방송 게스트로 출연했었어.
오빠 25살이야 벌써.
나 이거 사진도 있어.
어? 봐봐.
오빠 논현동에서
오빠 2013년도에.
어?
뭐 팬으로.
근데 왜 이걸 왜 이제 얘기했어? 아, 얘는 진짜 고대 남숙이야. 남캠 때 본 거야.
그러니까 고대남수 오빠 당연하지.
너 그때 나한테 풍질했어?
오빠 그때 시청자 60달이었어. 나 보여줄게. 이때 이거 나 오빠 완전 이거 나야.
아! 너 얘가 너야?
이거 보여주지 마 시청자분들한테.
보여주지 마. 보여주지 마. 왜 그래?
어, 와, 이게 너야?
아니 한번 보여주자.
야, 근데 너 일반인이었어?
왜?
<laughs> 맞아, 이런 느낌이었어, 나도.
이러고 있었어?
응. 아니 근데 이게 저 화면이 좀 대두처럼 나온 거야. 얼굴 크기 똑같은데.
맞아, 그거 좀 있어.
맞아.
나는 진짜 머리가 저 더벅머리가 존나 별로야. 어, 너가 누군데?
<laughs> 그리고 그때는 sweet했거든.
저때?
어.
내가 저때 착했어?
그 멘트도 난 아직도 기억나. 그 남자 잊어버리고 오빠 방송 보면서 오빠랑 놀자고 그러면서 그때 <laughs> 아 그래?
응. 뭐 작업 치는 거지. 아, 근데 10년 동안 어떻게 숨기고 있을 수 있냐. 진짜 좀 말 좀 해주지. 그 안 알려주니까 섭섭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전화로 약간 뭐라 했었거든. 우리가 원래 그거 한번 봤었어. 몇 번 보고 했어. 나한테 이제 소개팅, 맥힘이랑 이렇게 소개팅 시켜주고 막 방송으로 했는데 얼빠라고 나는 좀 알고 있는데.
근데 그런 말 많던데요?
어, 얼빠.
진짜?
진짜 지숙이 얼빠라고 알고.
어.
왜 말 안 했는지 나는 궁금해가지고.
그 뭐지? 막 둘이 있을 때가 있으면 이제 얘기를 해야지 했는데 항상 그게 없었어.
아, 나는 그 좀 약간 나한테는 추억인데 얘한테는.
맞아, 맞아.
근데 BJ가 되어서 왔네. 그때 60명이었는데 너 와서 200 몇 명 딱 된 거지.
어.
아, 그럼 많이 찍은 거야. 그때 13년이면은. 그 당시 영상을 한번 더 볼게요. 나도 엿같아 진짜 이거 볼 때마다.
아, 맞아, 이때다.
저도 좀 데리고 가면 안 될까요? 저가 설거지 잘 할 수 있거든요.
아!
음식물 쓰레기 잘 치워요.
맞아, 이때였어.
저도 좀 데리고 갈래.
그 다음에 내가 합방한다고 해가지고 오빠 방송에 갔는데 200명이나 보길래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보지? 나 너무 떨려 오빠 막 이랬던 기억이 있어.
그리고 너 금수저라며. BJ는 어떠시대?
괜찮지 않을까? 나도 BJ인데?
그럼 한번은 인사 한번 드리러 가야 되겠네. 진짜로.
오빠는 어떤 여자랑 결혼하고 싶어?
돈 많은 여자.
끝이야?
너가 이쁜데 베이스에 돈까지 많다고 너무 좋지.
그럼 그 외에도 막 보는 게 있을 거 아니야?
안 봐, 안 봐. 뭐 또 뭐 다른 거 뭐 얘기할 거 없어?
저때 상황에서?
어.
저때 상황에서 오빠가 강철 멘트 맨키로 방송 끝나고 수고하셨습니다 이러고 바로 택시 타고 보냈는데 뭐가 있어.
그거 말고는 없어? 아, 술도 안 먹었어?
술도 안 먹고 밥도 안 먹었어.
밥도 안 먹었어? 그럼 뭐 했는데 저때?
이때 와가지고 리액션 시켰어 나.
어. 나 남캠 리액션?
어, 나 리액션 시켰어.
저 노래 다시 한번 불러보자 키키키윽.
그래서 2시간 내내 진짜 이런 소통도 거의 없이 리액션만 하고 보냈어.
지금은 내가 밥을 줄 수 있어. 생각해보니까 운전도 어떻다고. 너 골목 운전이 안 되는구나. 야, 나와봐. 내가 할게.
아, 왜?
내가 할게.
아니야, 괜찮아. 내가 할게.
아, 뒤질 것 같아서 그래.
아니야, 괜찮아.
아, 여사님.
다발
야, 차 없어.
알았어. 내가 알아서 할게.
아니, 앞에 차가 없어요. 앞에 여러분. 차가 없습니다. 지금 예군데 이러고 가는 거예요. 브레이크를 이렇게 세게 밟어. 몇 살이라고?
나 32.
32? 그럼 내가 25이었으니까?
네.
그럼 너가 22살이었겠네?
응.
어렸다, 어렸어.
<laughs> 너 왜? 어.
됐다, 씨.
왜 자꾸 거기 잡아? 안 잡아도 돼.
뭐?
그러니까 내가 더 아니,
아니, 이 새끼 앞에 차가 하나도 없는데 뭘 보고 쪼는 거야 지금?
50km 구간입니다.
뭐라 하지 마.
아, 내가 운전 못하면은 옆에서 한번 김성태가 옆에서 개빡던 적 있거든?
응.
운전 잘한다고 염병 떨어가지고.
네 집에 놔둬도 차를 와, 씨발 새끼 진짜 개또라이네.
중2병 걸린 새끼 마냥 네가 뭐 레이서야? 레이서?
미친놈이네 이 새끼.
중2병 걸려가지고 계속 차 운전하는 뭐 섹시한 것 마냥 치명적인 것 마냥 지랄하고 개.
병신 같은 게 지랄하고 있네.
아니, 너도 안 되겠다 오늘 진짜.
오빠가 옆에서 이제 보고 있으니까 더 못하는 거야. 원래는.
맞아, 나 앞에만 보고 있는데? 너 내가 볼 때 지금 운전 면허 따는 사람 같아. 진짜 이종 보통.
아, 뭔 소리야. 나 운전, 나 몇 살, 3년 됐어, 3년.
내 옆에 선생님 같고 나가는 것 같아. 3년?
응. 그리고 나 도로주행 한 번에 붙었어.
한 번에?
어, 기능 한 번 떨어지고. 지금 이제 유턴해야 되는 건가?
좌회전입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, 아직 신호. 못 봐, 이거? 신호?
아니, 좌회전 신호 뜨면은 유턴하는 거잖아.
그치. 맞지.
네.
여기지, 주차가.
어.
발렛 없어?
발레 문 닫았어.
그러면 이렇게 쭉, 이렇게 빼봐. 이렇게, 아니야, 좌회전은 이렇게, 아니, 앞으로 해서 쑥 들어가야지.
이렇게? 이렇게?
앞에 보고, 앞에 보고.
어.
앞에 더, 뭐, 거리감 네가 봐야지.
더? 여기?
네가 봐야지. 좋아.
잘했어?
좋아. 아직 해야 잘하는 거지.
됐어? 됐잖아. 이제 나가면 돼. 됐어.
어? 그러네.
근데 나는 걱정한 게 뭐냐면은 추억도 없는데다 나 좀 노잼이거든.
어.
말도 잘 못하고.
내가 너를 재밌게 해줘야지.
근데 오빠도 노잼이지.
노잼이지, 신노잼이지.
나도야. 나도 좀 노잼.
그러니까 꿀잼으로 만들 수 있어. 토크 말고 이제 몸으로 한번 해볼래?
뭐가보?
그러니까 그걸 한번 너를 입혔어야 되는데. 아. 그냥 모아놓은 돈이 얼만지 대충 액수가 얼만데 이게 밑으로 해봐 나한테.
오빠가 그러면 손으로 하면 그거 나 up down이라고 얘기해줄게.
알았어. 자, 이거 모았다 이거.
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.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 too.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. And damn, what a hell of a view. I feel good, you look great. I like you, I can't wait. A first time.